사랑하는 여러분, 빌립의_옹달샘, 빌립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희망의 이 한 날, 여러분과 함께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으로 한여름의 시원한 말씀의 생수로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삶의 자리로 힘차게 다 함께 출발해 봅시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Jesus said to her, I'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He who believes in me will live, even though he dies. And whoever lives and believes in me will never die. Do you believe this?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복음주의자 디엘 무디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지켜온 한 시대의 신학자요 위대한 신앙의 선배입니다. 그가 이 땅에서 삶을 다하고 그의 죽음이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세상이 물러가고 천국이 열리는구나. 마치 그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가 덧붙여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것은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름답고 황홀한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죽음을 의미한다면 그 죽음은 참으로 달콤한 것입니다. 그곳에는 험한 계곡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면 저는 가야만 합니다. 라고 말했지요. 죽음을 앞두고서 디엘 무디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보이는 것을 분리하는 얇은 벽 저편에 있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큰 대문 앞 현관 너머에 그는 다녀왔고 거기서 그는 자기가 사랑했고 잠시 이 땅에서 잊고 있었던 친숙한 얼굴들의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사역 초반에 늘 이렇게 큰 소리 쳤다고 합니다. 언젠가 신문에서 나 무디가 죽었다는 소식을 읽을 것입니다. 그 말을 믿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때는 지금보다 더 생생하게 살아있게 될 것입니다. 더 높은 곳에 가 있게 될 것이고 이 흙으로 지은 육체를 떠나 영원히 꺼지지 않는 육신, 죽음이 건드릴 수 없는 육신, 죄가 더럽힐 수 없는 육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육신과 같이 변형된 몸으로 옮기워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무디가 지금 우리에게 증거할 수 있다면 그는 분명히 천사들이 그를 주님의 임재 가운데로 이끄는 놀라운 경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도 그러한 확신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죽음을 그렇게 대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죽은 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믿는다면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의 선배 디엘 무디를 이끌어 주었던 약속은 바로 절망이 아니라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너희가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인데 너에게 선택이 달려있다. 믿을 것이냐 믿지 아니할 것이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 가운데 음성으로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의 답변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하루도 이 답변에 준비해 보시는 그런 한 날 만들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세상을 살맛나게 만드시는 분들이 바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힘내세요. 샬롬.